쉬지 말고 돌려 빨리. 돌려!
돌려라 돌려라.
더 빨리 돌려야 돼, 혜근아. 더 빨리. 몇 개 돌렸어?
230?
뭐?
215?
야, 이 새끼들 개수가 막 올라가네. 거의 뭐 택시기 할증 미터처럼 올라가네, 개수가. 쭉쭉 돌려, 쭉쭉 돌려. 야, 똥 싸고 온 만큼 빨리 안 타? 팔 많이 써, 팔 많이 써, 팔, 팔, 팔. 팔만 써, 팔만. 지금 어깨 열내려고 하는 거니까 팔만. 끝났어? 오케이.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거짓말하지 마. 저 안 줬잖아요. 거짓말하지 마. 나 이제 250개인데.
손목, 손목, 손목. 손목. 존마택 손목 나와요. 존마택 손목. 그렇지. 존마택 손목. 야, AB slide도 그렇지. 가슴 열어, 가슴 열어. 그렇지. 코어 타이트하게 잡고 어깨 최대한 열어. 스트레칭, 스트레칭.
와.
수민 이거 어깨 열어야 된다니까. 배 열지 말고 어깨, 어깨, 어깨.
머리 가슴에 눌러주시오.
그렇지. 어깨. 이거 하라는데 왜 안 하냐고, 수민아. 이 말대꾸만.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진짜 했습니다.
딱 봐도 안 하잖아.
야, 딱 봐. 그래, 얘가 바로 얘잖아. 딱 봐도 지금 안 했는데, 씨, 언제 했어?
보일 때, 네?
언제 했어?
수요일 날 저녁에 가서 또 했습니다.
오늘이 수요일인데, <laughs> 수요일날.
오늘 수요일?
아니, 월요일,
그럼 일주일 만에 한 거야.
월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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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요일.
야, 일주일 만에 한 거네, 지금.
오늘 수요일인데?
오늘이 수요일이잖아.
아, 금요일, 지난주 금요일에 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한날 하네요.
와, 이 새끼들 뭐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그냥 막.
지난주 금요일? 그럼 월화는 왜 안 했어?
안 한 거야, 그니까.
월요일 날.
그렇지. 야, 코어도 잡어. 진아나, 코어도 잡어. 코어 잡고, 내려가, 내려가. 팔 더 멀리 보내. 코어 잡아! 보내!
호작.
아하, 쟤도 저기 진국가네. 여기 엄청 여는 스타일이네.
혁추였는가?
진아나, 하단 구간에서 어깨 열어야 돼. 어깨 쭉 열어, 어깨 열어. 그렇지. 그렇지. 진구도 견갑 쭉 빼줘. 오케이. 야, 혜근아, 뭐하냐. 근력 훈련하는 거야? 섹시하게, 엉덩이 섹시하게 딱. 오케이, 좋다.
오, 좋아, 좋아.
와, 땀아.
땀 흘려야 돼. 겨울에는 진짜 땀 많이 흘려야 된다고.
우리는 지금 여름이다. 여름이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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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밑으로만 내리지 말고 저 멀리 저 탈의실 쪽으로 쭉 뻗어줘. 길게. 가자, 가자. 혜근아, 어깨 열어야 돼. 코어 타이트하게 하고. 그렇지. 오, 잘 열린다. 빨리 가, 빨리 가. 좋아, 좋아. 오, 친구 역시 문나이. 잘한다. 야, 무릎을 뒤로 밀면 안 되고 엉덩이를 천장으로 밀어야 돼. 엉덩이를 천장으로. 그렇지. 엉덩이 요염하게 천장으로 쭉.
네?
더 밀어야 돼. 오. 자, 이제 접어. 폴더, 폴더. 힙 힌지로 접어야 돼. 골반 밀리면 안 돼. 접어 더. 허벅지랑 배 붙여. 그렇지. 허벅지랑 배 붙이라고. 붙여, 붙여. Hip hinge, hip hinge. 그렇지. 골반 밀리지 말고.
아, 이게 너무 힘들어.
너 이게 골반이 항상 밀려서 그래요. 더 붙여봐. 골반 밀고 들어가면서 더 붙여봐. 골반 뺏기지 말고 붙여! 붙여! 붙여!
넷,
붙이라우! 붙여!
다섯,
오케이. 오버헤드. 완전 와이드. 상체 good morning 딱 박아놓고. 자, 하단 구간 무혈. 그렇지. 골반 밀리지 않게, 무릎 모이지 않게 하단 구간 활짝 열어줘. 상체 각도 유지. 완전 열어. 완전 열어. 완전 열어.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샤이, 샤이.
야야야, 아, 좋다 이거.
아니야, 밀렸어. 골반 밀렸어. 골반 밀렸다고. 골반 밀리지 말고. 그렇지.
무맛, 무맛.
가자, 가자.
아무 맛도 안 나.
상체 놓고, 그렇지.
와이드, 와이드.
중국 선수야 그냥.
아, 골반 밀린다고. 하단에서 골반 밀린다고. 골반 넣어. 골반 넣어. 쩌릿쩌릿할 때까지 골반 넣으라고.
아이, 찌찌. 하나도 안 짜릿해.
스발 많이 하고, 스발. 딱 일정한 타이밍, 일정한 경로. Catching도 항상 일정하게, 가벼운 무게 웜업할 때 딱 정확하게 10번 하면 10번 다 딱 좋은 느낌으로 받을 수 있도록 집중해서 해야 돼. 좋았다 안 좋았다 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매 1랩 깔끔하게 만들으라고.
혜근이 딱 상체 각도, 하단 상체 각도. 뒤로 밀리잖아, 뒤로 밀리잖아. 상체 각도, 바닥 포지션 딱. 항상 매 rep 상체 각도, 바닥 포지션. 그냥 리듬, 리듬. 생각이 많으면 안 돼. 리듬으로 그냥. 그렇지. 또 마찬가지야. 그냥 딱 리듬 차분하게. 좋다. 오케이. 차분하게.
어이! 발 안 움직인다.
역시.
아, 어제 하고 바로 움직이던데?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신있게. 그렇지. 팔, 팔, 팔. 일단 팔은 나중이야. 지금 행 잘 들어갔어.
아우, 팔.
지금 행 잘 들어갔어.
예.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리듬. 자신감이야. 그렇지. 오케이. 가자. 수비, 수비, 제수비.
됐습니다. 허이!
아씨, 왜 이렇게 휘청휘청거리는 거야? 야, 뭐 지금.
야. 야, 뒤로 가라 했지?